청주향교는 고려 때인 구백팔십칠 년에 창건된 것으로 추정되며 외삼문을 지나 명륜당을 거쳐 내삼문을 오르면 대성전이 나타나는데 가파른 언덕의 일자형 배치가 특징입니다. 왼쪽 하마비, 오른쪽 표지석이 있는 홍살문을 지나 좌측으로 돌아보면 현재 사무실과 교육장으로 활용되는 숭인관이 있고 다음으로 예절과 다도 교육장으로 활용 중인 양현당이 경로식당과 강당으로 사용하는 충효관이 있습니다. 우측에는 향교의 역사, 기능과 역할을 기록한 성묘비가 있습니다. 명륜당은 천육백팔십삼 년에 세운 것으로 서당을 졸업한 십육 세 이상의 교생들이 구십 명가량 모여서 공부를 하였다고 전해집니다. 대성전 내부는 봄과 가을의 석전제와 매달 초하루와 보름의 봉행제 때 잠시 볼 수 있는 곳으로 매우 신성시되는 곳입니다. 공자님을 비롯한 오성과 송조 육현, 우리나라의 십팔 현 등 총 스물아홉 분의 위패가 모셔져 있습니다. 유교를 집대성한 학자들의 위패를 모셔놓은 대성전에서 분향례를 마치고 돌아갑니다.